그러니까 이 입저오는 이 찰나, 이 찰나예요, 찰나. 우주의 모든 법은 이 진리, 진리는 이, 이, 이 소리에 있어요, 여기, 여기에. 이제 오늘도 이 공부, 이거, 이거를, 이제 이 왜, 이거는 이 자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자리거든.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이 있으니까 삼 차원 세계에서 우리가 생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는 생사가 없어. 그게 우리 본래 고향이야. 여기가 부처고, 이, 이 소리가 부처고. 이, 이, 이 죽빛 소리, 오늘은 이, 이 소리, 이 소리에 이제 그 우리가 모든 우주의 기, 부처님의 기, 모든 생명이 다 이 소리에서 나, 여기서 나왔다는 거. 이거를 이제 저, 이제 우리가 오기도, 이제 오기, 오기가 이제 오늘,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는, 다음 주에는 또 그 백중이라 우리 또 선제사에서 백중, 그, 그, 그날, 그날, 그날은 또 조상 위에서 자남을 올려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주에 이제 마지막 또 남은 거 있고. 그래서 오늘 이, 저, 저기는 이 소리, 찰나 여기에 대해서 좀, 저, 와닿게끔, 그리고 저 행으로 옮기시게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 이 여기에 저기 뭐야, 부대사라고 이제 그 부대사 그 개성이신데, 이제 그, 저기 뭐야, 제가 서서, 저 뒤에는 잘 안 보이시죠? 야야포불면이야, 야야포불면. 우리가 이 부처, 부처, 여러분이 부처라고 했잖아요. 근데 부처는 한시도 우리를 떠나지 않아. 나와 같이 지금 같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 부처란 말이에요. 이제 그거를 이제 부대사가 이제 그 게송으로 이제 그 저거 하신 건데, 야야포불면. 여러분이 잠잘 때 나 오늘 자야 되겠다고 잠 딱 들어가잖아요. 잠자잖아요. 근데 누구 오고 자는 거예요? 어? 누구 오고 자? 잠잘 때 누구 오고 자는 거예요? 누구 오고 자요? 부처 오고 자는 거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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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육제 사 대, 사 대 오온. 어? 지수화풍이잖아요. 사 대 오온. 이거는 지수화풍이야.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있어요, 없어요? 이거는 없어요. 지수화풍. 오온이 공이잖아요. 오온, 부운. 지난번에 그, 그, 저, 정도가에서 저거 했잖아요. 오온, 부운. 오온이 부운이란 말이에요. 오온, 부운. 오온, 부운. 오온이 부운이란, 부운이란 건 뭐냐면은 구름이란 말이죠. 근데 그게 공고래요, 공고래. 이것이 공고래요. 아무, 저, 남기고 놓, 놓고 또 없어. 그냥 이건 헛이야. 헛거야. 공고래야. 근데 우리가 이걸 있다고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공고래란 말이에요. 자체가. 그 오온, 부운, 공고래. 공고래.
근데 우리 있다고 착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밤에 지금 저 잠을 잘 때, 어? 나 자야 되겠다는데 여러분이 이 부처가 없으면 절대 잠 잘 수가 없어. 부처 없으면 송장이야. 그죠? 부처가 없으면 송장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잠, 잠은 어, 누구 같이 자야 되냐? 부처, 내 부처, 나, 나, 내 부처, 나, 내 부처하고 같이 자는 거야. 어. 근데 이제 그 부처가 어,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다 오늘 설명해요. 그래, 야야 포불면 조조 환공기라, 어? 환공기야. 아침에 일어날 때 또 같이 일어나. 여러분이 꿈속에서 꿈을 꾸든 뭐 저거든 아침에 일단 뭐 어찌됐든 시간에 맞춰서 일어나든 일어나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나 일어났다고 생각하시는데 그 여러분의 허상이 허, 허수아비가 일어난 게 아니고 부처가 일어난 거예요. 부처. 그러니까 여러분 부처와 같이 밤을 잠을 자든 안, 그 저 일어나든 부처와 같이 하는 거예요. 이 생명, 이 생명, 이 생명이라는 건 뭐냐? 부, 불성이라는 건 뭐냐? 불성. 불성이라는 건 뭐냐면은 내 생명과 우주, 우주 만물의 본체야. 내 생명과 우주 만물의 본체가 그게 이제 불성이란 말이야. 불성. 그러니까 모든 건 불성이 아니면 없어. 근데 이거가 참 상으로 가려있기 때문에 상. 그게 상으로 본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범수상 계시 허망이라고 했잖아요. 그게 그 상. 허망이야. 상은 다 허망이란 말이야. 범수상 계시 허망. 근데 우리는 허망, 그 허망한 걸 허망한 걸로 믿질 않아. 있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그게 전도야, 전도. 아까 전도몽상이라고 말씀해. 그게 전도란 말이야. 그러니까 없는 거를 실제는 있어, 있, 있잖아요. 보이는 건 상은 상인데 이게 실이 없다는 얘기야. 이거는 없는 거란 말이야. 구름이야, 구름. 온, 저, 부은 본무실이야. 실이 없어, 이거는. 이 몸 자체는. 근데 우리는 착각하고 있다고 착각한단 말이야. 근데 죽으면 뭐가 죽냐? <laughs> 죽으면 뭐가 죽는 거야? 죽으면 뭐가 죽는 거야? 죽음이란 건 뭐가 죽는 거야? 어? 어. 죽음이란 거는, 죽음이란 걸 뭘 보고 죽음이라고 그래? 모든 형상은, 그러니까 상대성이라는 거는 상대성. 상대성은, 상대성은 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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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야, 연기, 연기법이야. 연기법, 연기법이고, 상대성은 연기법이고, 상대성을 제가 이제 이거 설명해 드리려니까 이것도 말씀드렸는데, 상대성은 연기법인데, 상대성은 절대성이 바탕이 돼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절대성. 그 절대성이 불성이야. 상대성은 절대성, 연기법인데, 연기인데, 상대성은 절대성이 바탕이 돼서 이루어지는 거다. 그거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절대성이 바탕이 돼서 이루어지는 거다. 근데 죽음이란 건, 죽음이란 건 우리가 죽, 이제 곧 뭐 다 이 형상을 벗는 게 우리 이 저, 이 저 지수화풍 벗어놓는 걸 죽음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건 아, 실이 없는 건데 이걸 그렇게 두려웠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없는 거를 있다고 착각했으니까 있으니까 없, 없어진 죽음이라고 하는데 원래가 없는 거라고 믿어버리면 죽어도 이거 몸 벗어도 뭐 슬플 것도 없고 괴로울 것도 아무것도 없어. 원래 없는 건데.
원래 없는 건데 뭘 그거 가지고 애, 저 애착을 가지고 이걸 저기 아이고 내가 죽으면 어떻게 해. 이거 생각할 필요가 있어 없어? 그 그거 설명해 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상대성 말씀드렸죠. 상대성이라는 건 뭐냐면은 연기법이야. 연기법. 연기법에서 모든 게 다 제법 종년생 역종 인연멸이야. 역, 여, 인연에 따라서 매, 사, 저 생했다가 인연에 따라 멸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전부 다 우리 이 우주 법계의 그 법은 다 연기법으로 되어 있는 거야. 연기법. 연기법으로. 생하고 멸하고 생하고 멸하고 이게 다 연기법이야. 연기법은, 연기법은 뭐가 바탕이 돼? 부처가, 불성이 바탕이 된단 말이야. 불성이. 그러니까 이 나무도, 이것도 모든, 모든 자체가 절대 불성이 다 바탕이 돼서, 근데 이 불성은 안 보여. 안 보인단 말이야. 근데 내가 지금 말하고 듣고 보고 이 몸을 형성을 이루고 있는 거는 전부 다 뭐가 바탕이 됐어? 불성이 바탕이 됐단 말이야. 불성이. 불성이 다 바탕이 된 거야. 근데 이거가 숨어 있고 안 보이기 때문에 이 육체가 보이는 거기 때문에 보이는 상을 이걸 착각한단 말이야. 이게 나라고. 어? 그래서 부처님께서 금강경에 범소유상 개시허망이니 약견 재상 비상이면 즉견열애라 하신 그 말이 거기 나온 거란 말이야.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상대성은 그렇게 이제 절대성이 바탕에서 연기법인데, 죽음이란 거는, 죽음이란 거는 모든 형상이란 거는 모든 형상 자체성이 없어. 이 형상은 좀 어려운 말씀 같, 같지만 아무 실이 없단 말이야. 허수아비야, 허수아비. 이 자체성이 없다는 허수아비. 그래서 상대성, 상대성인 상대성, 상대성. 몸뚱아리가 없어지는 거야. 이게 이 몸뚱아리는 상대성이에요. 절대성이 아니야. 상대성. 연기에 의해서 잠깐 생했다가 없어지는 거야. 상대성. 그러니까 허수아비란 말이에요. 환화공신. 그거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걸 죽음이라고 해요. 근데 없는 것이 본래 없는 것이 없는 것이 없어지는데 그게 슬플 게 있어, 저, 어, 무서울 게 있어, 괴로움이 있어, 있을 수 있어, 없어? 없죠? 이걸 깨치셔야 돼요. 이거를. 본래 없어. 본래 없는 것이 잠깐 그림자같이 서, 이, 저, 이, 저 허수아비에다가, 허수아비에다가 우리가 우리를 어떻게 표시해야 되냐면 우리 중생을 허수아비에다가 옷 한번 입고 모자 하나 씌우는 거랑 똑같아. 그거 허수아비야. 우리가 허수아비야. 전부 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것이 안타까우니까 그걸 생사로 해서 계속 윤회를 하시니까 그래서 그거를 그 이 저 저 오시 오심 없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그 뭐야 천상천하 여덟 했잖아요. 어? 천상천하 여덟 일곱 발 걸으셔가지고 천상천하 여덟 삼계 개고 아당 안지 삼계 개고 삼계 개고 삼계 육계 색계 무색계 이건 없는 거예요. 식, 식에서 유식에서 지난 시간에 배웠죠. 육계 색계 무색계는 없는 거란 말이에요. 생각으로 있는 거지. 이 욕계 색계 무색계 삼계 삼계 개고 근데 없는 걸 있다고 하니까 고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고. 이 불성에는 고가 없어요. 본, 이, 이 본성 자체는. 그러니까 그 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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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고, 고가 저기 때문에 아당한지 내가 건져주겠다. 어, 그래서 오신 거예요.
근데 부처님께서는 미리도솔 예강안공, 미리도솔 예강안공이야. 이 도솔천을 떠나지 않고서 저 정반왕에 오셨고, 미측물태 도인이 필, 어머니 뱃속에 나, 태어나지 않고 이미 제도에 마쳤다 하셨잖아요. 그게 뭐냐면 시공을 초월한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돌좀 내용 그 자리에서 다 제도 다 하신 거란 말이에요. 여기 오신 거는 이 형상을 가지고 오셔야지 형상이 우리가 그러니까 그 이번에 시간을 하려다 뭐 시간이 이거 안 돼서 저거 못 했는데 우리가 보화 비진료 망행 있잖아요. 보화 비진료 망행 많이 들어보셨죠? 보화, 어? 보화, 아미타불, 법신불, 법신, 보신, 화신 있잖아요. 어? 보신불은 진이 아니란 말이에요. 진이. 진이 아니야. 아미타불은 진이 아니야. 진성 연계에 의해서 나오신 분이야. 화신도 마찬가지, 석가부처님도 마찬가지야. 어? 석가부처님도 형상으로 오셨으니까 그건 진이 아니야. 불성만 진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보화, 비진료, 망연이야. 청광윤수, 청광월, 만리무, 만리천한 그 말씀이 그래서 이 법신불만, 이 보이지 않는 법신불만이 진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보신불, 화신불은 거의 이제 우리가 아미타불, 아미타불 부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지, 연기에서 나가신 분이 그러니까 아미타불을 불러가지고 여기로 오, 여기, 여기 법신불이라는 걸 너네 깨쳐서 여기로 오라는 말씀으로 해서 아미타불 놔, 놔두신 분인데 우리, 우리들은 아미타불만 붙이고 거기도 늘어져. 여기 올, 올 줄 몰라. 그러니까 보화, 비진료, 망연이란 망연. 진이 아니란 말이야, 망연이란 말이야. 이거는 종교 선생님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이건 뭐, 이건 다 아시는 분이잖아요. 만리모 만리천, 청광유수 청광물 만리모 만리천 다 아시잖아요. 그거를 깨쳐서 알아야 돼. 내가 내 걸 만들어서, 아, 그래서 이게, 이 아미타 부처님이, 그러니까 우리가 아미, 저, 이뭣고 한 번 하는 그 공덕이 아미타불 육백만 번 하는 공덕 마찬가지. 그게 무슨 얘기냐면 보화 망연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억지로 뭐 그냥 아미타불을 폄하시켜가지고 나쁘다 없다 그걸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뭣고 한 번 하는 거 아미타불 육백만 번 하는 거. 그 정광선사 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지금 이제 송담 스님 그렇게 말씀하시고 법문하시고 내 제 말씀도 아니고. 근데 그거는 이치적으로 이 보화 비줄 망 이걸 깨치시면 오늘도 이제 이거 하는 거 다 저거 하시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래서 이뭣고 한 번 한 번 하는 거가 아미타불 육백만 번 하는 거와 똑같구나. 여기 밖에서 배달이겠다. 전부 다 우리 밖에 사람이 하는 거야, 전부 다. 그러니까 여기 안으로 들어오라, 이 자리로. 이 자리에 들어오면 유일한 하나 딱 있죠? 그게 뭐예요? 그거 이뭣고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뭣고가 이렇게 소, 저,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 야야 퍼불면 밤에 꼭 안고 자고 그 저 조조 저, 저 뭐야 저 환공 아침 같이 일어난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은 그냥 내가 내가 일어나고 내가 자, 나 자야 되겠다, 피곤하니까 자야 되겠다고 자고, 아이고 일어났다 그러니까 아프면 또 잠도 못 자고 뚜껑 앓다가 아이고 약도 먹고 뭐고 다 하다. 그, 근데 그, 그 바탕 이루는 모든 잠을 자는 거 뭐가 자냐면 아미타 저 이제 아니 내 불성이잖아. 불성. 불성이란 말이야. 꼭 같이 자고 같이 일어나. 그 다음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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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좌기, 자기, 진상수라, 자기 진상수. 언제나 같이 있어.
아니지 않으나? 이게 안고 쓰고 <laughs> 여러분이 그냥 안고 쓰고 하시는데 이 불성이 저, 저, 저거 안에 좀 안고 쓸 수도 없어. 그죠? 자기 진, 저 뭐야, 저, 진상수, 진상수라. 아니잖아. 같이 있고. 여기 어묵 동거지. 말을 하나 말을 하나 꼭 같이 있어. 이 부처, 이 부처는. 이 부처는. 여러분이 오시라는 것도 마음이 내 생각으로 오셨지만 뭐가 왔어? <laughs> 부처님이 오신 거예요. 부처가, 부처가 다 오신 거, 부처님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처님 오셨다. 여러분이 다 부처다. 그러면 코로나가 부처예요, 부처 아니에요? 코로나가 부처예요. 일체중생 실유불성입니다. 예? 모든 중생은 다 이, 이 코로나든 박테리아든 뭐, 뭐든 뭐든 전부 다 불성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그 형상은 그는 저, 저 실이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부처예요. 근데 그 업이 강해서 그런 업을 받고 나왔기 때문에 코로나라는 이름이 붙어서 저 코로나라고 우리가 그, 그러니까 그걸 적으로 보니까, 적으로 보니까 그 이 다툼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하나로 일심을 봐버리면은 다툼이 있을 수, 내가 나를, 나를 해치게 할 수 있나? 그죠? 이걸 믿으셔야 돼요. 이게 중요한 말씀이거든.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대로만 살아가면 돼. 그 따르면 된단 말이에요. 일체중생의 실유불성. 그 다음에 신불급 중생 시상무차별. 마음과 중생과 부처는 다 차별이 없어. 똑같아. 개나 돼지나 소나 박테리아나 뭐나 똑같은 불성은 다 똑같아. 같이 자고 같이 일어나고 같이 먹고 같이 먹고 전부 다 하는 것도 같이 활동하는 것도 다 같이 다 불성이다 하는 거지. 절대 우리는 이거는 이 허수아비나 하는 건 허수아비나 허수아비 한 것도 없는 건데 부분인데 떠있는 구름인데 이걸 내가 했다고 착각하니까 부처님께서 범세상 계시허망 약견재상 비상이면 직견이라는 말씀을 하신 거라고. 그걸 깨, 그런 걸 깨쳐서 왜 이렇게 말씀하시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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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가 자꾸 다, 이 물음이 있어도 답이 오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그냥 지나가. 그런 그 사국의 그런 말씀을 그냥 지나간단 말이야. 남의 그 적으로. 이렇다더라, 저렇다. 당장 암기만, 암기만. 암기만 하고 가다 끝나는 거 아니에요, 평생. 이제까지 무슨 뭐 저 법화경 좋다더라, 뭐 좋다더라, 뭐 좋다더라 하는데 암기만 하다 끝나는 거야. 천수경이고, 뭐 금강경이고. 사경하면 좋다, 사경만 하고. 사경은 누가 하는 거야? 사경은 누가 하는 거야? 부처가 하는 거야, 부처가. 근데 그거를 내가 했다고 착각하는 거란 말이야. 그 내가 한 건 그는 이 허상이 한 건데. 그러니까 공덕이 없는 거지. 그죠? 착각하니까. 전도몽상이야, 그거 뭐. 왜 해도 한 거 아니야. 모든 건 다 부처 아님이 없어. 절대가 다 부처야. 전체가. 전체가 다 부처. 부처가 너나가 없단 말이야. 일심이야. 일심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적이 있어, 없어?
그거가 중도라고 하는 거예요. 중도. 그걸 보고 중도라고 하는 거예요. 중도. 부처님께서 이 저 오신 일타사 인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중도로 살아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 없이 오신 거예요. 부처님은 여기 살려고 오신 거 아니야. 무슨 뭐 저 도돌천 내공에서 여기 뭐 저 저 저 저 정관원공 이십팔 년 그거 저기 해가지고 설산 육 년 가셨다는 거, 그거 절대 부처님께서 그거 우리한테 과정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부귀영화도 필요 없고 다 허망, 허망하고 무상한 거다. 그 다음에 설산 육 년도 그것도 다 무상하고 허망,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공부해서 깨치는 게 아니다. 그래서 내려오신 거 아니에요? 비상 비비상천까지 다 올라가셨지만 다시 올라오면 오온이 다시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아니다. 그래서 내려오신 거 아니에요? 그 과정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부처님께서 그 다 그 영어로 일러스트레이션 다 한번 보여주신 거지. 그걸, 그걸 저 부처님께서 깨치, 깨치, 저 오셔가지고 뭐 그 설산에서 깨치요? 말 같은. 아, 부처님 여기 뭐죠? 그 제도로 원생으로 오시, 올려가지고 오신 분인데 뭘 부처님 공부하실 거 뭐가 있어? 아, 근데 지난번에 우리 저, 저거 말씀하셨잖아요. 저 열반경에. 어? 제법 종문 상자 적멸사, 아니, 저, 저 뭐야, 저, 그, 그, 저 제법 종문내 상자 적멸사, 불정도 내세 직작법. 재행무상 시생멸법, 근데 재행무상 시생멸법. 재행무상 시생멸, 재행무상인데 생멸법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 뒤에 안 나타나? 뭐가 안 나? 그러니까 가보니까 나찰이 잠을 이겼는데 그 나무 뒤에 구절 저거 해더라 하니까 나 오늘 저 배가 고파서 못 해주겠다고. 어떻게 하면 되냐니까 내가 피를 먹어야지 내가 법문을 해주겠다. 그럼 내가 뭘 주겠다. 그게, 그게 위법, 위법, 위법망구 아닙니까? 위법망구, 위법망구. 그거가. 그래서 몸을 낮춰. 그래가지고 재행무상 시생멸, 생멸멸이 정멸이라. 생멸멸이, 이 생멸이 나고 죽기가 없으면은 위락이란 말이야. 우리가 지금 생멸멸이야. 생멸이 없어요, 원래가. 그 부처, 본래 부처는 생멸이 있어, 없어? 없잖아요? 그게 나야, 그게 나야. 근데 우리는 생멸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쪽 또 넘는, 그거가 생멸이 없는 거란 말이야. 그거, 그거가. 그래서 위법망구. 몸을 던져서 그 부처님께서는 전생에 다 그렇게 깨치셨어. 그래가지고 십이겁. 그, 저, 지금 저 미륵존불 계시는 그 미륵존불 저, 그 도솔천 내원궁에 미륵존불 계시잖아요. 오십육억 팔천만 년 후에 저 출현하신 분인데 그 미륵존불이 미리부터 각오를 해가지고 뭐 그냥 미륵, 뭐 미륵종교, 미륵교 뭐, 뭐 엄청난 그 저 옛날 고려 저 후왕, 후, 후고려 왕건이가 무슨 그 관심 없어가지고 막 다 하고 있잖아요. 전부 다 혹세무민이야. 어? 근데 그보다 빨리 그렇게 위법망구 해가지고 십이 급을 빨리 깨치셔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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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명, 호명보살을 계시다가 여기 오심 없이 오시, 가심 없이 가신 분을 왜, 그, 왜 공부를 오셨다고, 떼쳤다고 자꾸 그런 말을 쓰냐 이거죠. 그렇잖아요? 이치에 맞아야 될 거 아니야. 그 근본 뜻을 모르니까 그런 말이 나오는 거야. 뭐, 그건 그렇다고 하고. 그러니까, 저, 저, 기좌 진상수야. 앉아, 서나, 자나, 깨나. 그 다음에 어묵 동거지. 말하나 말하지 않아. 같이 있단 말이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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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불성, 이 부처는, 내 부처는. 그 다음에 이제, 저, 저, 섬호 불상, 불상, 섬호 불상비라.
<clears throat> 우리가 호리유자 천지형격이란 말이 있죠. 호리유자 천지형격, 천지형격, 호리유자. 머리가 많든 있어도 하늘과 땅처럼 벌어집니다. 근데 이 부처는 저, 저, 섬호불상, 불상, 불상입니다. 어? 털끝만 치도 우리한테 떨어지지 않아. 털끝만 치도 내 부처는 우리하고 떨어진 바가 없어. 털끝만 치도. 언제 털끝만, 그러니까 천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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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호리유자 천지형격. 응? 이 머리카락만 틈에서 하늘과 땅처럼 벌어지는데 그 틈마도 없는, 우리가 꼭 같이 있는. 그러니까 이게 저, 저 뭐야, 저 섬호불상, 불상, 저 불상리야. 우리도 하나 떨어지는 거 없어. 이, 이 우리하고 그렇게 딱 같이 그냥 아주 딱 저된 거야. 틈이 없어. 그 다음에 이제 저, 여시영상사, 여시. 그냥 그림자 따라다니시, 그러니까 내 몸에 그림자 따라다니까 어디 같이, 같이 나와 같이, 같이 있는 거야. 그래서 호신불이 되는 거예요. 내가, 내가 부처라고 믿으면 호신불이야. 호신불 빨리 호신불 찾을 거 없어. 부처가 부처로, 내가 부처인데 그잖아요. 기가 막힌 그 도리가 있어. 이치가 있고. 이걸 체험하지 않으면 몰라. 저는 막 체험을 많이 했지만 그런 거는 뭐 말씀드릴 수 있고 일일이 다 할 수 없지만 기가 막힌 그 체험이 있어. 이 전법 하는 데는 이거 기가 막힌 거예요. 그 체험을 다 여러분도 알게 모르게 다 하실 수 있어요. 이걸 믿으면 체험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걸. 내가 본래 부처라는 걸 믿으면. 아, 부처가 부처가 저건 그 부처가 뭐 우주 법계 다 전체가 다 우주 법계고 모든 만물 만들 들어있는 당처인데, 아, 그거 뭐 약간의 어떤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거 하나 해결 못하는 부처라면 부처가 아니죠. 그렇게 믿으셔야 된다, 이거. 그렇게 믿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신상사, 어? 그림자 따르듯이 그냥 언제든지 우리가 같이 다 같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딴 데 가서 빌 게 있어 없어? 내 안에 부처 놔두고 딴 데 가서 무슨 뭐 무슨 뭐 저 저 저 어 무슨 무슨 뭐 어느 신에 가서 좋다, 어느 무슨 뭐가 좋다, 뭐가 좋다 그렇게 할 거야 안 할 거야? 어? 그럴 필요가 있어요 없어? 이거 깨치시면 그 필요가 하나 없어. 아니, 만들어 놓은 부처가 우리한테 뭐 만들어 놓은 부처가 우리한테 뭐 복 줍니까? 해결해줘? 만들어 놓은 부처가 해결해 줄 수 있어 없어? 어? 우리가 만든 부처 아니에요. 가불이야, 가불. 가불을 진부로 착각하고 사는 게 중생들이야. 전부 다. 내가 당당하고 내가 부처라는 걸 믿으면 내가 당당한 내가 부처인데 그 만드는 부처한테 가서 절해가지고 복다라고 할 거 있어 없어? 내가 전에 한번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절을 해도 이뭣고로 해야 돼, 이뭣고. 그러면 등, 그, 그, 저기가 다 일체가 다 나님이 없으니까 같이 다 하는 거야. 등. 여기다 절할 때 이 하고 먹고 하고 저러면은 다 내 친부로 절하는 거야. 그게 공덕이 되는 거예요. 그게 공덕이 되는 거라고. 그 상에다가 그, 저, 절해가지고 그, 저, 뭔가 복달라고 하고 나 절했으니까 나 했어. 좋은 일 했어. 뭐 했어. 백 번 읊어봐야 전에 그, 그 말, 말씀드렸지. 니와, 저, 니와는 부도, 부도수야. 니와는. 어? 흙으로 만든 부처님은 물을 못 건너가. 어? 목불, 부도수, 부도화. 목으로 만든 부처님은 불, 불, 저, 불을 못 건너가. 어? 철, 철로 만든 부처님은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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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광, 용광로를 못 건너간단 말이에요. 근데 오직 한 가지 걸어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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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저, 물, 화, 뭐, 용광로에 저톡지 않고 가는 그 불이 뭐, 뭐 어떤 불이라고 했죠? 어떤 불이야? 여러분, 여러분, 진불이야. 진불은 거기에 아무런 그게 구입받지 않아. 진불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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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물이 무서워, 불이 무서워, 용광로가 무서워. 그죠? 그 진불이 여러분이야. 그 진불이.